<clears throat> 이거는 지금 한 4일 동안 지금 저기다 한 거예요. 저기 뭐죠? 저기 여기 습윤밴드, 이제 습윤밴드 한 4일 동안 붙여놨는데 오늘 떼보려고 너무 오래 붙여놓으면은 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떼보는 거예요. 이제 지금 보면은 이거 여기도 지금 밤에 찍는 거라서 안 좋은데 하얗죠. 어? 하얘요, 하얘. 빛이 안 들어오니까 초점을 못 잡네요, 이게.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왼쪽 발은 이렇게 생겼어요. 오른쪽 발이에요. 오른쪽 발. 오른쪽 발을 얘도 일단 뜯어내고 한번 봐볼까요? 오른쪽 발. 얘가 초점을 못 잡네. 빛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. 이제 좀 잡았네요. 이 잘 못 잡아요, 저 보면. 흐였죠. 흐에. 끝, 한번 한 거라서 얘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한 거라서. 한번 한 거라서. 일단은 요거를 좀 칼로 한번 다듬어 볼게요. 어쨌든 이게 아마 이런 식으로 하면은, 무좀을 확실하게 제가 잡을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그렇게 생각이 돼요. 요 칼로 한번 다듬고 칼로 다듬는 거 이제 안 보여드릴게요. 칼로 다듬고 나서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결과 어떻게 되는가. 자, 이게 지금 칼로 좀 정리를 했어요. 근데 지금 왼쪽 발톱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심하게 저기 밑에까지도 패이더라고요. 요쪽, 여기 지금 화면의 가운데 부분 보면은 거기까지도 막 패이죠. 밑에까지 싹 죽어 있는 건데 이제 무좀약이 좀 약한 느낌이 들어요. 좀 오른쪽 발톱도 보시면은 오른쪽 발톱은 전체적으로 오른쪽은 살아있긴 살아있는데 왼쪽이 많이 심하죠. 요것도 지금 약이 물론 일주일 동안 하니까 막 벗겨져, 계속 완전히 벗겨져요. 이게 그냥 떨어져 나가는데 이거를 좀 그 효과를 봤다 하시는 분이 얼마 전에 제 글에다가 댓글을 올리신 분이 40년간 발톱 무좀을 갖다가 락스로 치료하신 분 있잖아요. 락스를 평소에 락스를 살짝씩 바르다가 비닐로 이렇게 싸가지고 막 하루 이틀씩 계속 락스에다가 절인 거죠, 한마디로 발톱을. 근데 저는 그 락스를 이제 오늘은 이제 휴식기 하루는 이렇게 좀 말리고 그 발톱에다가 락스를 살짝 바르고 말린 다음에 습윤 밴드를 다시 그 위에다 붙일게요. 그러고 한 일주, 한 3, 4일, 한 이틀 좀 쉬고 바람 좀 얘도 쐬야 돼요. <laughs> 바람 좀 쐬고 한 이제 일요일 정도, 지금 오늘 목요일이죠. 금, 토, 일, 또 3일, 2, 3일 아니구나. 하루만 쉬자. 금요일날 하고 토요일날이나 내일 모레 정도 다시 발톱에다가 락스를 한번 바르고, 락스 쓰는 겁니다. 진짜 이게 그 하신 분이 알려준 거니까 락스 효과 있다고 하는 거니까. 저번에 바른 그 무좀약은 뭐 효과 있는지 없는지 지금 모르겠어요. <laughs> 약사가 주신 분, 약사께서 주신 건데 락스가 더 독하긴 독하겠죠. 그 락스 바르고 그 습윤 밴드로 하는 거 다시 그걸 촬영을 해보고 그거 좀 그걸로 처리해보고 촬영해서 그 결과를 좀 알려드릴게요. 참, 그리고 이 습윤밴드가 뭔지 궁금하신 분이 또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습윤밴드 이번에 제가 따로 주문했거든요. 그 습윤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습윤밴드. 이 습윤밴드가 어디 거냐면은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. 이게 이거 전부 영어네. 근데 듀오드림. 아, 반사돼서 안 찍히네요. 듀오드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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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 보이네요. 듀오드림. 이게 인터넷 최저가 사시면 돼요. 듀오드림 하면 다 나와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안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진짜 오래 붙어있어요. 제가 습윤밴드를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우연히 약사가 준 요걸, 우연히 준 이 습윤밴드가 접착이 잘 돼요. 아니, 발톱을 딱 둘러쌀 정도로 딱 붙으니까 요걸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다음 뵐게요.